할렐루야. 거룩한 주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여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말씀의 생명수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찬양하여라 찬양드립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한 창조의 주님, 내 혼아 주 찬양 영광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님, 어긋난 나의 빛날 품어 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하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쁨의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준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일어서 거듭나리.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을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감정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거요 사랑의 은성을 넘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감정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깊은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단 것 없고 무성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감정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사흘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이 있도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예배하는 성도가 복이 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비록 함께하지 못하고 멀리 떨어져서 유튜브를 통해 예배하지만은 바로 예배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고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며 하나님 천사가 둘러 진치고 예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많은 이적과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이적을 행하신 사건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 이적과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그곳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고 예수님과 제자들도 청함을 받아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잔치집에는 유대 풍습에는 이 포도주가 또 흥을 돋구어주고 합니다. 그래서 꼭 포도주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포도주가 갑자기 떨어졌으니 이게 참 이 잔치집에 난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오셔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런 부탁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잉태할 때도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 명을 받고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내가 성령으로 잉태를 할 텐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할렐루야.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이 가브리엘 천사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마리아를 덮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해 예수님을 잉태했습니다. 그리고 또 때가 되자 미가서 5장 2절의 약속의 말씀처럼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사야 9장 6절 7절 말씀처럼 또 11장 말씀처럼 이새 후손 다윗의 왕권을 갖고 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생명을 창조한 창조자라는 것을 이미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들었고 자기 몸을 통해서 자기가 체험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예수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도 1장 1절, 2절, 3절에 그 말씀을 합니다. 2절, 3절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피조물은 예수님의 손길을 통해서 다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여자여라는 말은 예수님이 어머니를 깎아내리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게 어머니를 극진하게 높여드리는 존칭어입니다. 아람어로는 이 여자라는 말이 황후에게 붙이는 아주 극진한 존칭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머니를 항상 이렇게 복음을 전해도 어머니를 굉장히 이렇게 높여드리는 그런 효도를 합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십자가상에서 대속할 때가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포도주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흘리실 피를 나중에 성찬 예식 때 이제 예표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면 사람들은 무슨 말씀인지 아직 잘 이해를 못하지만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이 말씀을 하시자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님이 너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해라. 이렇게 마리아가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하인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곳에는 잔치집에는 이렇게 정결 예식에 쓸 때 그 필요한 항아리가 6개가 있었는데 그 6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인들이 예수님 말씀대로 물을 가득 갖다가 채웁니다. 뭐 채우는 것까지야 뭐 그렇게 쉬운 거 아닙니다. 이제 순종하면 되니까. 그러고 나자 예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그래서 이 하인들은 그 물을 떠다가 또 시키니까 그대로 떠서 연회장에 갖다 줬습니다. 연회장은 그 잔치집의 모든 일을 총괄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연회장이 그 물을 맛을 보는데 이게 포도주로 변화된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그 말씀이 선포될 때 모든 피조물이 순종하고 그 앞에 경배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물이 포도주로 변화됐습니다. 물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된 우리들이야 두말할 것 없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따르고 순종하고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아멘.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시고 또 믿음으로 그걸 받고 믿음으로 순종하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연회장이 그 포도주를 맛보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신랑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도주를 좋은 것을 처음에 이렇게 손님한테 대접했다가 나중에 이제 맨 나중에 이렇게 이제 질이 좀 낮은 포도주를 이렇게 내오는 게 정상인데, 그게 통상적인데, 어떻게 여기는 처음에도 좋은 걸 줬지만 갈수록 더 좋고 좋은 포도주를 이렇게 내옵니까? 하고 칭찬을 막 합니다.
근데 연회장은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근데 누구는 알아요? 하인들은 압니다. 예수님 말씀을 따라 순종했던 하인은 알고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는 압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았던 제자들도 알겠죠. 그죠? 항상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 있으니까. 누가 은혜를 받고 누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몸소 체험하게 되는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 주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리고 항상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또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을 덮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게 어떤 문제든 주님이 그 문제 속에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열어가시고 그 하는 일에 주님이 창대케 하십니다. 우리가 요즘 코로나로 참 모두가 힘든 시대를 지납니다. 이때 항상 주님을 가까이 하시고 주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사업의 경영자가 제가 어떤 길을 계획할 때도 주님이 지혜를 주시고 그 계획을 잘 이루어 나가게 주님이 축복하시고 주님이 열어주옵소서.
아멘.
이 사업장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지경다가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젊은이들, 하나님, 지금 코로나로 이렇게 경제가 어려워서 우리 젊은이들이 직장 들어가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 꿈과 비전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손길을 열어주시고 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사람들 앞에 주님을 높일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우리 군인들 하나님 건강하게 군생활하고 항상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해서 이 군생활을 건강하게 서로 잘하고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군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을 높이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또 몸이 연약하고 불편한 지체는 하나님 잠을 잘 때도 주님의 손길이 함께함으로 평강의 잠을 주세요. 식사를 할 때도 하나님 소화 기능이 떨어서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잘 소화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또 몸이 좀 아프신 분들은 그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부분이 좀 몸이 아픕니다. 하나님, 주님의 손길로 안수하시면 제가 건강이 회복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약도 의사도 주신 선물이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셔서 그 의사의 손길, 주님의 손길이 되게 하시고 처방약이 부작용이 없게 깨끗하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이 저를 감싸서 하나님 성령으로 저를 온전히 감싸시고 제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제 삶이 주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멀리서 유튜브를 통해 예배 드리지만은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저를 축복할 줄 믿습니다.
아멘.
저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 말씀 믿고 잠깐 같이 한번 기도 한번 하고 우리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하나님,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서 하나님 난감한 일이 생겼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씀합니다. 하인들에게 가서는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 그대로 믿고 순종하라고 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대로 하인들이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 예수님 말씀처럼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고백합니다.
주여. 아멘.
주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은혜를 받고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은혜를 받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믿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연로한 우리 어른들 식사할 때도 주의 손길로 감싸셔서 소화가 잘 되게 하옵소서.
아멘.
잠을 잘 때도 주여 감싸시고 평강의 잠을 주시옵소서. 길을 갈 때도 주의 장중에 붙어주셔서 손발이 힘을 얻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예수를 구주 삼고
아버지, 코로나로 삶의 지경터를 주님이 지키시고 주님이 길을 여시고 주님이 축복하셔서 귀함들의 열매가 떨어지지 않고 그 열매가 풍성하고 향기롭고 천백만 배 풍성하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영원히 받을
영광의 지경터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젊은이들 하나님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영원이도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스승 되시고 길을 열어주옵소서. 그 달란트가 하나님 영광이 되게 아버지 창대하게 하소서.
이것이 나의
복을 주옵소서.
나서는
주님의 영광이 되고 우리의 군대가 있는 젊은이들이 건강히 군생활하고 주님을 높이고 예배하게 은혜를 주시고 코로나부터 안정케 하옵소서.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서로 격려 감싸주고 군생활 잘하고 사랑 부모 형제 품으로 돌아올수록 예수님 축복하시고 성령이여 강하게 하시고 역사하옵소서.
땅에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유튜브를 통해 예배하고 주를 높이는 사람 지체들 차량도 앞뒤 안정케 하시고 그 삶의 지경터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되고 빛이 되고 성령의 역사하시옵소서.
천사들 가는 법도 하늘의
주님의 영광 더 높이게
하소서. 오 주님, 아픈 부위에 손 얹습니다. 주님의 손길로 안수하옵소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면 깨끗하게 회복될 줄 믿습니다. 치료 과정에 있는 사람 지체들 아버지여, 수술도 주님의 손길로 주장하시고 깨끗하게 되고 항암 치료에 부작용도 없게 깨끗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안수하시며 깨끗하게 회복돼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주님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소서. 주님이 안수하셔서 이제는 아버지여 주님의 영광의 삶이 되게 하소서. 아픈 부위에 손 얹습니다. 예수님 강건하게 하옵소서. 급속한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소서. 깨끗게 하소서. 할렐루야. 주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흠향하시옵소서. 마음의 강구한 소원들 주님이 두 손 들어 축복하소서. 몸이 불편치는 깨끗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옵소서. 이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세요. 주님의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향기롭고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드린 손길을 약속의 말씀을 따라 지경대에 복을 주시고 강건하며 평강과 자녀가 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올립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만복의 근원 하나님 찬양하고 축도를 마칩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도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지금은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내려오시고 성령을 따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으며 흑암의 악한 것을 파시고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교회 머리가 되시고 하나님 영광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신 사랑하심과 보호하심과 축복하심과 통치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영원토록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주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사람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와 재경토와 소망에 우리 사랑 제일교회 이 나라 인민족의 전세계 위에 주께서 영광스럽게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